2025년 11월 20일 목요일 왼쪽 필사 20일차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 사람들이 성인에게 물었다. 학문이란 무엇입니까? 성인이 대답했다. 인간을 아는 것이다. 사람들이 또 물었다. 도덕이란 무엇입니까? 성인이 대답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은 작은 시련에도 쉽게 흔들리는 우리의 삶에 완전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 사랑이란 인간으로 하여금 타인을 통해 신에게 가까워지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톨스토이. 학문의 진정한 목적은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진리를 인식하는 것이라 합니다. 여러분도 사랑을 누군가에게 주는 그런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